아이고, 누나 반가운데 당근도 던져주면 좋겠고, 그지? 왜 이렇게 신났어? 당근! <laughs> 일로와, 당근아. 당근아. 일로와. 전당근. <laughs> 아우, 시끄러워. 너 시끄러워. 동네 사람들이 시... 알았어, 일로와. 일로와, 장근아. 장근아, 장근아. <laughs> 일로 와세요. 아이고, 신나. 발걸음, 신난 발걸음이네. 응? 아이고, 신나. <laughs> 일로 와, 빨리. 장근! 장근! 어. <laughs> 에? 에? 다 반가워했어? 끝났어? 끝났어? 장근! 장근아. <laughs> 진짜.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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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 잠깐, 앉아, 앉아, 앉아. 기다려. 어? 아니. <laughs> 아뜨야, 이거. 아뜨. 기다려, 앉아, 앉아, 앉아. 아니, 진짜. 그렇게 맛있어? 누나가 만든 쿠키가? 아, 진짜. 뜨거, 뜨거. 아이고. 기다려, 뜨. 너 너무 빨리 먹어, 그리고. 기다려, 너무 빨리 먹어. 안 되겠다. 노조크 해줘야겠다, 이거. 응? <laughs> 잠깐. 우와! 어, 무서워. 안 돼, 안 돼. 스톱, 스톱. 노조크 해줄게, 노조크. 기다려, 앉아, 앉아. 그렇지. <laughs> 앉아, 앉아. 좀 기다려, 앉아. 앉아. <laughs> 기다리지 못해요. 으유.
안에 있어? 여기 안에? 떨어졌어? 내가 막 흔들어서 그렇잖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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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근 여기. 맛있었어? 쿠키 맛있어, 장근아? 누나 또 만들어줄게, 쿠키. 아이고. 뭔가 주둥이 맞은 것 같아. 입술 퉁퉁 부었어, 지금. 퉁퉁 부었어. <laughs> 입술 퉁퉁. <laughs> 귀여워. 아, 이거 찍을 거야, 누나는. 퉁퉁 부은 입술. 퉁퉁 부었어요. <laughs>